드디어 올 것이 오고 말았습니다. 바로 일월 팔일 벨스가 한국에 입성하는 날이죠. 하, 어디 보자. 이거를 이렇게 삐키면, 예. 그래서 앞으로 벨스랑 진행하게 될 모든 거는 아마 핑 제한 없이 뭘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공항에서 정말 기쁘게 요 판대를 들고 만드 그 벨스를 반길 생각인데, 자, 여기서 이걸 어떻게 해볼까? 음, B A L S 벨기벌, 넌 특별해. 와, 내 인생의 역작이 만들어지는 순간이구만. 바퀴벌레가 다리가 다섯 개였나? 세, 여섯 개였나? 아니, 아니, 뭐 절지동물이었나? 막 이렇게 이렇게 있었나? 아, 이거 그냥 털이라고 치자. 음, 벨스 환영해. 음, 음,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드는데. 완벽해. 자, 그럼 저는 벨스와 눈물에 감겨온 내일 일월 팔일, 그러니까 내일 일월 팔일에 드디어, 아, 어찌됐든 지금 표시하기 싫고 오늘이 아니니까 일단 내일에 벨스랑 좀 감동적인 재회를 좀 해야겠어요. 음, 네, 그럼 저는 이걸 들고, 이것만 들고, 안심하세요. 이것만 들고 벨스를 보러 가겠습니다. 한국에 온 걸 환영해. 하... 벨스 여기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 라고 쓸까? 어이구, 영상 끄는 걸 까먹었네.